네, 안녕하세요. 저는 재미한국학교협의회 총회장을 맡고 있는 추성희라고 합니다. 어, 재미한국학교협의회를 저희들은 이제 짧게 영어로 이니셜을 해서 NAKS라고 그래요. National Association for Korean Schools에서 NAKS라고 그러는데, 어, 낙스에서는 중점 자, 어, 사업이 세 가지가 있어요. 교사의 역량 강화. 왜냐하면 학생을 교사를 뛰어넘는 학생이 없다는 말이 있듯이 선생님들의 어, 역량이 중요한 거니 어, 교사들의 역량 강화가 있고, 또한 한국어의 어, 저변 확대, 어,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저희들이 또 육성 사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게 세 가지예요. 교사의 역량 강화와 어, 한국어 저변 확대, 또한 한국어 현지화, 그 세 가지를 어, 중점 사업으로 하고 있고요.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저희들이 또 여러 가지 육성 사업이 있는데, 지금 제가 맡고 있는 게 이십일 대 이제 집행부거든요. 그 이십일 대 중점 사업으로는 어, 이제껏 오랜 세월 동안 한국학교 주말 한국학교를 통해서 한국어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제는 이렇게 주말 한국학교에서 이루어지는 한국어 교육이 공립학교에서 학점을 인정받을 수 있는 길을 마련해보자 해서 한국학교의, 어, 공립학교로부터의 학점 인정 준비위원회를 구성해서 준비 작업을 하고 있고요. 또한, 어, 나인원원 이후에 미국 내에서도 이중 언어를 구상, 구사하는 것에 대한 중점을 이제 많이, 어, 그 중요성을 깨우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중 언어 인증제라는 것을 만들었고, 그 이중 언어 인증제를 통해서 우리 한국학교 학생들에게 어떤 혜택이 있는지를 널리 홍보하고 있고, 그 인증제를 취득할 수 있도록 돕고자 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민 세대가 오래 지속되다 보니 이제는, 어, 부모님들조차 한국어가 한국어 구사에 서툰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한국어 학습자들의 분포도가 이제는 예전에 비해서 많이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학생들을 어떻게 하면 수용해서 한국학교에서 한국어 학습을 시키고 또한 정체성 교육을 할 수 있냐, 이런 것을 위해서 차세대 교사를 육성할 필요성을 느껴서 차세대 교사, 아, 위원회를 두고 또한 교사 워크샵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중 문해력 인증서를 이제 어떤, 이게 이제 영어를 한국어로 번역을 하다 보니까 이중 언어 인증제, 뭐 문해력 인증제 이렇게 번역은 되는데, 영어는 Seal of Biliteracy. Seal 하면 도장이잖아요. Biliteracy 하면 이중 언어고, 그래서 이 학생은 이중 언어를 잘 구사합니다. 구사하는 것을 인증해 줍니다 하고 도장을 찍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Seal of Biliteracy, 이게 이중언어 인증제 또는 이중 문해력 인증제라 그러는데요. 이것은 어, 고등학교 십일 학년이나 십이 학년 때 공립학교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거예요. 학교마다 World Language Department나 아니면은 이제 언어를 담당하고 있는 그런 부서가 있어요. 어, 그래서 학생이 그것을 받기 위해서는 그 학교에 그런 언어 담당하고 있는 선생님께 찾아가서 나는 한국어를 이렇게 배우고 있고 어, 한국어를 이중언어 인증제로 Seal of Biliteracy로 어, 인증을 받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법적으로 그 학교에서는 이 학생이 어떤 절차에 따라서 그 인증서를 받을 수 있는지 도와주게끔 됐어요. 그래서 한국 학교에서는 이 학생들에게 그런 정보도 제공을 하고 어떻게 받는지, 또한 이 이중언어 인증제를 취득함으로써 어떤 혜택이 있는지도 홍보를 하고 있고, 이 이중언어 인증제가 그러면 그냥 아무런 의미가 없는 그냥 어, 도장인가, 그게 아니라 이 이중언어 인증제를 받게 되면 어, 조금 전에도 얘기했듯이 미국 교육부에서도 이중언어 구사자들에 대한 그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학생들이 대학을 지원할 때에도 인센티브가 있고 또한 취업을 할 때에도 이중언어 인증제를 받았다면 그것이 하나의 어, 인센티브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재미한국학교 협의회에서는 이 이중언어 인증제를 문해력이라고도 하는 이중 문해력 인증제를 받기 위해서는 내가 요청한다고 해서 무조건 학교에서 도장을 찍어주는 건 아니겠죠. 이 학생이 내가 이중언어 인증제를 이만큼 구사한다는 걸 입증하기 위해서는 그 학생이 통과해야 하는 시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험 종류도 뭐 ACTFL, Newel, 아이비, College Board 여러 군데에서 시험을 제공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시험 가격이 비용이 적게는 이십 불에서 많게는 백오십 불에 해당이 돼요. 그리고 말하기, 쓰기, 읽기, 어, 듣기 네 가지 영역에 대해서 다 시험을 봐야 되기 때문에 그 여러 가지 시험을 매해 그렇게 본다는 거 봐야 학생들이 아, 시험에 준비가 되니까 힘드니까 재미한국 협, 협의회에서는 매해 NAKS Korean Test라는 그 시험 제도를 통해서 무료로 이 학생들이 매해 그 시험을 보게 함으로써 준비시키게 하는 그런 것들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이민 시대가, 이민 그 세대가 어, 이 세대, 삼 세대로 가다 보니 부모님 자체가 한국어가 서투신 분들도 있고 미국에서 다른 인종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있는 분들과 결혼함으로써 가정에서 한국어가 주 언어가 아니라 영어가 주 언어로 사용하고 있는 그런 학생들이 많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물론 학교마다 다르겠지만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몇 년 전부터 어, 예전부터 그런 증세는 조금씩 조금씩 보였는데 작년을 기폭제로 해서 이렇게 가정에서 영어를 사용하는, 저희들은 이런 학생들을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어, 외국어로서 어, 한국어를 배우는 학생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계승어로서 어, 한국어를 배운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해요. 근데 쉽게 이해하는 것은 집에서 영어가 주 언어로 사용하는 그런 학생들이죠. 그 학생들이 한국 학교를 입학하는 율이 칠십 퍼센트를 넘어섰어요. 올해도 저희 학교 경우에는 그런데 저희 학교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모든 한국 학교에서 이런 학생들의 한국 학교 등록률이 점차적으로 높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한국 학교에서도 이런 학생들을 수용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가야 되고 이런 학생들을 수용할 수 있는 교과서가 개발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직은 어, 물론 한국 정부에서 영어권, 한국어권 뭐 이렇게 해서 교재들을 계속 점차적으로 어, 좋은 교재들을 개발해주고 있는데 음, 아직은 이제 저희들이 좀 더 개발해야 할 여지가 좀 더 많고요. 일단은 이런 학생들의 필요성을 우리 한국 학교에서 감지를 하고 이런 학생들을 어떻게 수용을 하고 가르쳐야 되는지를 끊임없이 공부하는 수밖에 없어요. 정말 이 언어를 공부하는 데서는 왕도가 없다고 했듯이 가르치는 것에 있어서도 선생님들이 끊임없이 배우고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하면서 이 학생들을 어떻게 가르쳐야 되는 거를 개발해 가야죠. 그래서 저희들은 교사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서 연수회를 준비하고 있고 또 가장 큰 연수회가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학술대회입니다. 지난 어, 칠월 이십일부터 이십이일 어, 개최되었던 샌프란시스코에서도 학술대회가 개최되었는데 그때도 이렇게 가정에서 영어를 사용하는 이런 학생들을 위한 강의도 제공이 됐고요. 그래서 많은 호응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이 학생들에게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답은 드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그런 필요성을 느끼고 이런 학생들에게 일단은 언어적인 접근보다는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먼저 심어주기 위해서 한국의 역사나 한국의 문화교육을 먼저 이 학생들에게는 접근해 가야 된다는 것이 지금으로서는 제가 드릴 수 있는 답입니다. 만나에서 만나요.